사망하기 일 년 전 우울증 병력자가 전화로 언쟁 후 문을 잠근 뒤 목을 매어 사망한 경우 자살보험금은 면책인지 여부에 대하여 인천지법 부천지원 이천십사 가합 칠육이팔 토대로 면밀히 이 사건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우선 기초사실에 의하면 피보험자 망인은 이천십일 년경 상해사망보험을 가입하였고, 그로부터 약 삼 년 뒤 남자친구와 통화 도중 말다툼을 한 후 현관문을 잠그고 목을 매어 사망하였습니다. 재판부의 판단, 관련 법리, 상법 제칠백삼십이 조의 이는 사망을 보험사고로 한 보험계약에서 사고가 피보험자의 중대한 과실로 생긴 경우에도 보험자는 보험금 지급 책임이 있다라고 규정되어 있고, 이러한 입법 취지에 따라 상해사망보험계약에서 자살을 면책으로 규정한 경우 그 자살은 망인이 극심한 정신질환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살한 경우는 제외하고 있고, 이러한 우연성은 자살자의 나이와 성행, 신체적 정신적 심리 상황, 정신질환의 발병 시기 및 진행 경과와 정도, 구체적인 상태, 주의 상황, 자살 행위의 시기 및 장소, 자살의 동기, 원인, 징후, 경위, 방법, 태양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사망 간의 인과관계와 함께 수익자가 증명할 책임이 있습니다. 쟁점, 이 사건 사고가 망인이 극심한 정신질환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사망을 감행하였는지 여부. 면밀한 사실관계를 살펴보면 망인은 원만한 대인관계를 유지하였고 가정과 경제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지 않았으며, 사망하기 약 일 년 전에 우울증 치료를 받은 이력이 있을 뿐 사망 근접기간에 우울증으로 치료받은 정황은 없으며 현관문을 잠그고 목을 매어 사망하였는데, 이러한 방식은 긴급한 흥분상태나 순간적인 공황상태에 있었다고 보기는 어려운 점, 또한 자살 계획성과 통제력이 엿보이는 점, 음주 명정으로 볼만한 술에 만취하였다고 볼 정황 증거는 없는 점, 모든 사정을 종합하여 보면 피고가 제출한 증거들만으로는 망인이 극심한 정신질환 또는 심신상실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살을 감행하였다고 보기는 어렵고 달리 이를 인정할 만한 증거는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원고는 피고에게 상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의무가 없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점 고맙습니다.